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자, 시월 이십사일 금요일 이제 또 장이 마감이 됐는데요. 주말을 앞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불확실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오늘도 굉장히 뜨거운 시장이었습니다. 현재 셀트리온 주가를 좀 여러분들과 함께 볼 건데요. 자, 현재 십칠만 이천팔백 원에 마무리가 됐고요. 영 점 일이 퍼센트 강보합권 마무리였습니다. 어, 시장의 전반적인 뜨거운 열기와 다르게 현재 셀트리온은 굉장히 좀 지루한 움직임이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시기가 굉장히 좀 길어지고 있기 때문에라도 많은 분들이 좀 힘들어 하실 수가 있는데 걱정하실 필요가 좀 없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어, 굉장히 많은 여러 가지 좀 소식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전반적으로 어저께 같은 경우 미국 증시가 굉장히 강한 상승 흐름이 좀 나와졌다라는 걸 좀 첫 번째로 말씀드릴게요. 현재 지금 보시게 되면 나스닥, 이 나스닥 차트가 어저께 저녁 열 시 반에 개장한 이후에, 어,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이 다시 좀 재개되겠다라는 소식에서 기대감 때문에 굉장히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고요. 장 시작과 동시에 어제 저녁 열 시 반에 시작과 동시에 빠른 상승폭을 키워갖고 장 마감까지 그대로 유지를 했습니다. 자, 그로 인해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 시장도 굉장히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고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 오늘도 또다시 사상 최고치로 삼천구백오십일 포인트까지 찍었고요. 종가는 삼천구백사십일 포인트로 마감이 됐습니다. 자, 이 점 오 퍼센트대 강한 상승 흐름으로 마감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유한양행 왜 못 가고 있을까요? 라고 한다고 하면, 자, 이제 조만간 갈 겁니다. 여러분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지금 제가 계속해서 지난 영상에도 분석을 계속 해드리고 있지만, 자, 이와 같이 현재 셀트리온이 굉장히 긴 시간의 흐름을, 호흡을, 긴 호흡을 어떻게 하고 있다? 굉장히 주가가 박스권에 갇혀 있다. 그 흐름이 벌써 이 년째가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우리는 이제는 기대해 볼 게 무엇이냐면, 이렇게 길게 횡보한 만큼 코스피 시장과 같이 살짝 얘기해 드릴게요. 자, 코스피 시장도 우리가 알 만큼 굉장히 박스피라고 불리울 만큼 엄청 오랜 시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이천 포인트라는 걸 넘기가 굉장히 힘든 시기가 있었죠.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이 박스피를 뚫자마자 얼마나 주가가 급등하고 있는지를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이와 같이 우리가 현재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지금 굉장히 오랜 시간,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굉장히 주가가 이 안에서만 움직이고 있다라고 하고 있고, 그 속에서 지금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이 그만큼, 그만큼 우리가 이평선들이 굉장히 지금 밀집되어 있는 현상이라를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조만간 이 시세가 곧 분출될 수 있는 시기가 오면서 이평선들의 정배열과 확장, 주가의 급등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현재 이 셀트리온 같은 경우 이번 실적만 보더라도 굉장히 또 좋은 실적을 냈습니다. 매출액이 지금 일조 이백육십억 원 정도까지 나오는 상황이고요. 영업이익만 하더라도 벌써 한 삼천억 원대가 좀 나오는 구간에 있습니다.
어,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한 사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확인해 보는데, 자, 이제 삼 분기 실적 발표를 이제 하게 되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현재 아까 말씀드린 실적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올해 실적 예상치를 보더라도 최고 실적, 그리고 현재 영업이익도 최대 영업이익을 달성한 것으로 예상치가 벌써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만큼 주가의 변동성, 그, 그에 따른 영향이 분명히 있어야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아직 주가는 움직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지금 우리가 그러면 이 셀트리온이라고 하는 이 기업에서 딱 세 가지만 짚어볼게요. 주가가 더 갈 수 있는지 갈 수 없는지 이 세 가지만 딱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셀트리온이 주가가 가기 위해서는 필요한 게 뭐다? 상승할 수 있는 재료가 있는지, 이게 중요할 수 있고요. 자, 그럼 재료가 준비되어 있다라고 해도 그러면 그 재료를 이용해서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수급의 주체가 준비가 또 돼 있는지, 이것도 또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이 일 번과 이 번의 조건이 성립됐다라고 하면 마지막 세 번째, 그럼 우리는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겠냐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세 가지가 핵심 포인트인데, 자, 지금 우리가 이 셀트리온이라고 하는 뭐 기업을 볼 때 기본적으로 우리가 바이오시밀러 쪽에 우리가 기업을 좀 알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지금 현재 램시마라고 하는 제품이라든지 뭐 또 베그젤마, 또 여러 가지 또 특별한 제품들이 있는데, 가장 이어 인기가 있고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램시마 제품입니다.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 같은 부분으로 볼 수가 있는데, 어, 이제 기로, 기본적으로 이 피하 주사 관련된 쪽으로 이제 우리 치료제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그 속에서 우리가 지금 분명한 것은 실적적인 부분에서 제품의 효과입니다. 지금 현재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이제 짐펜트라라고 하는 제품의 이제 매출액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보면 지속적으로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계속해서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 달까지 계속해서 매출액이 증가하는 흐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 실적에 이렇게 연관성을 본다라고 했을 때 굉장히 셀트리온이 지금 내세우고 있는 제품군들이 파이프라인이 굉장히 좋은 실적을 내고 있다라는 것을 눈에 띄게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 바이오시밀러 파이프라인을 굉장히 강화하는 데 목적을 두고 현재 기-, 어, 셀트리온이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이 후속, 후속 파이프라인도 지금 현재 이천삼십 년까지 총 스물두 개의 바이오시밀러 제품을 포트폴리오를 좀 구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도 우리가 여러 가지 많은 상황들이 놓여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유럽 허가 신청이 좀 완료되어 있다라고 하는 부분, 또 안과 질환 영역으로도 또 포트폴리오를 확장하고 있다라는 부분, 또 마찬가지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일 수 있는 이 자가 면역 질환, 또 항암제 시밀러 이런 것들이 임상이 좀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차세대 항암제로 주목받고 있는 이제 신약 파이프라인들이 좀 주, 어, 속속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자, 우리가 첫 번째로도 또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이 바로 일정입니다. 이 십일월 칠일 날, 십일월 육일 날, 십일월 칠, 십일월 칠일과 육일 이 미국 영역, 면역학회 이제 이런 부분들 일정에 따라서 셀트리온이 이제 참가를 하면서 좋은 소식들이 또 일정에 우리가 스케줄 매매라고 하죠. 기본적으로 이런 일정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자, 분명히 이 전에 십일월 육일에 주가의 움직임을 미리 우리가 파악하고 준비를 해놔야 저때 실질적으로 저 일정이 다가왔을 때 주가가 급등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준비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 번 재료가 준비되어 있느냐, 셀트리온이 올라갈 수 있는 재료는 충분히 준비가 돼 있다라고 이 조건이 성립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럼 두 번째로 수급이 준비가 돼 있느냐, 자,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볼 때, 자, 온, 오늘만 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 오늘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볼 건데, 자, 기본적으로 오늘 당일 거래원에서 이 메리츠증권이라고 하는 외국, 외국계 증권사에서 오늘 이십만 주나 되는 대량 매수세가 포착이 됐다라는 거예요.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현재 주가가 어떤 폭등을 임박한 상황에서 지금 그것을 눈치채는 이 수급의 주체들은 벌써 준비를 하고 움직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왜 괜히 말씀드리냐면 굉장히 이 오랜 박스권의 기간 조정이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기간 조정을 했다라는 건 굉장히 오랜 시간이거든요. 주가가 크게 빠지지도 않고 결과적으로 빠지지 않다 보니까 올라가기는 올라가는데 올라가는 그 제한의 폭이 너무나도 많이 걸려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미 표시를 많이 해드리고 있죠. 그 이미 분석을 좀 많이 해놓은 상황인데, 자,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수급의 주체가 눈에 띄게 포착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라도 우리가 지금부터 준비해야 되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메리츠 증권이 얼마나 연일 매수를 꾸준히 하고 있는지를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순매수 거래원 순위라고 해서 순매수 말 그대로 매수만 한 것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 속에서 이 거래원 순위는 그중에서 제일 많이 산 증권 순위를 표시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아까 보여드렸듯이 이 메리츠증권이라고 하는 외국계 증권사가 지금 오늘만 하더라도 이십만 오천 주라고 하는 대량 매수, 하지만 그 전을 보더라도 연일 엄청나게 매수를 했다라는 걸 벌써 확인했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번 수급의 주체 벌써 끝났습니다, 여러분. 게임이 끝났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이 번 조건 성립 끝났습니다. 일 번 재료 살아있고 이 번 수급 완벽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어떤 특정한 수급의 주체가 벌써 움직임이 시작했다라는 거. 자, 그 속에서 그리고 마지막 매수 매도의 타점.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 것인가, 이것이 가장 핵심일 수 있겠는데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첫 번째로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개인과 외국인들의 수급의 주체를 좀 나눠서 이들의 수익률 차이를 먼저 좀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개인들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낸다 라고 했을 때, 자, 외인들은 기본적으로 이들의 수익보다 다섯 배 정도를 더 챙겨가게 되는데요. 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더 많은 수익을 얻어가게 됩니다. 자, 개인들이 만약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다. 그러면 외인들은 다섯 배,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더 많이 가져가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 차이는 왜 그러냐면, 자, 일반적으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개인들은 단기적인 수익률이 굉장히 목매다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어, 빠르게 너무 조, 어, 너무나 조급한 마음이 또 앞서기도 하고 또 짧은 수익률에 만족하는 부분들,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저점에 사더라도 주가가 좀 올라가게 되면 단기 수익에 만족하고 뭐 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났다. 그럼 빨리 팔아, 팔아버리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주가가 내가 판 가격보다 떨어지면 다행인데 오히려 주가가 내가 판 가격보다 더 올라가기 시작한다? 그럼 그때부터는 오히려 배가 아프기 시작합니다. 자, 오히려 수익을 내고 끝냈으면 다행인데 배가 아프기 시작하니까 이 고점에서 다시 따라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아, 이거 더 가는 거 아닌가 해서 말이죠. 자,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주가가 조정받는 구간에서는 다시금 또 오히려 손절을 하게 되죠. 자, 그러다 보니까 앞에 벌었던 수익도 또 까먹게 되고 오히려 그런 것들을 반복하다 보면 오히려 또 계좌가 마이너스도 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하지만 이 외인들의 매매법을 보자 하니까, 자, 지금같이 이 박스권에서도 굉장히 혼조세 움직임이긴 하지만 계속해서 이들의 매매법은 주가가 저점에 있을 때도 사고 올라갈 때도 계속 사고 그러다가 또 내려올 때도 마찬가지로 또 꾸준히 사서 모아갑니다. 자, 이들에겐 손절이 딱히 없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막대한 자금력을 뒷받침, 어, 뒷바탕 삼아서 주가를 언제든지 끌어올릴 수 준비가 돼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속에서는 분명한 것은 이 셀트리온이라고, 셀트리온이라고 하는 기업 자체가 주가 전망을 봤을 때 자신감이 있는 겁니다. 주가를 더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하는 자신감, 전망을 더 좋게 보는 거죠. 길게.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전략상 주가가 올라가도 사고 내려가도 사는 겁니다. 근데 다만 아쉬운 것은 이들의 전략상 개인들에게는 이 물량을 주고 싶지 않은 거예요. 자, 이 긴 시간 동안 개인들에게 엄청난 고뇌의 시간을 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매매법을 보게 되면, 이들의 매매법을 보게 되면, 자, 이들의 수익률을 보더라도 이들이 살 때 같이 사고 이들이 팔 때 같이 팔면 그들의 수익을 따라갈 수 있다라는 건데, 지금 이들은 마지막으로 이제 시세 분출을 앞둔 상황, 주가를 계속해서 굉장히 샀다 팔았다를 반복적으로 하면서 개인들에게 굉장히 심리적 압박감을 줍니다. 자, 여기서는 주가가 올라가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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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개인들이 계속해서 올라가지는 못하고 이 기업에 묶여서 발이 묶인 상황에서, 아, 나는 지금 현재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건지, 다른 시, 주가들은 지금 다 날아가고 있다는데 나는 지금 여기서 돈도 못 벌고 뭐 하고 있는 건지 손절만 하고 막 이런 상황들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다가 어떤 상황이 발생되냐면 이제는 결국에 주가가 살짝만 올라가게 되면 아, 난 이제 여기서 빠져나가야지 라고 생각해서 빠르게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가를 다 던지게 됩니다. 단기 수익이라도 조금만 나면 바로바로 다 던지기 시작하죠. 자, 그리고 나서는 아까 같이 이제 외인들은 주가를 쉽게 끌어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렇게 올라갈 때도 중간중간마다 계속해서 사는 이유가 주가를 끌어올리면서도 이 밑에 물량을 많이 샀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굉장히 큰 수익이 난다라고 하는 거죠. 자, 분명한 것은 올라가는 과정에도 분명한 매도 차익 실현들이 중간중간마다 있습니다. 하지만 중간에 지금 현재 구간만 하더라도 이 구간에서 굉장히 많은 물량을 샀기 때문에 주가를 단번에 끌어올리는 시점에서 굉장히 큰 수익률이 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중간중간마다 일부 차익 실현들을 조금씩 하면서 결국에는 또 위쪽에서 개인들이 배 아파할 때, 개인들이 또 따라붙기 시작할 때 그들에게 물량을 또 다 던져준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그들이 살 때와 그들이 팔 때를 판단하는 겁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 매수 신호 같은 경우가 각각의 외국계 증권사들이 매수를 할 때마다 표시가 나오게 돼 있고요. 외국인들이 또 증권사마다 팔 때는 또 매도 신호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 지금같이 이렇게 박스권 구간에는 지금처럼 외국인들이 샀다 팔았다를 반복적으로 하면서 말씀드린 대로 개인들에게 이 심리적 압박감을 주기 위해서 이와 같은 현상이 일어나고요. 자, 지금 마지막 구간에서 나타나는 것처럼 우리가 최종적으로 지금 현재 구간은 외국인들이 지금 사고 있는 시점이다라고 하는 것이 핵심이고, 주가가 급등하는 시점에서부터 우리가 굉장히 큰 수익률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방송을 통해서 이 매수매도 타점을 외국인들이 살 때, 외국인들이 팔 때마다 말씀드리고는 있는데, 다만 문제는 방송에서만 좀 말씀드리다 보니까 이 매수매도 타점이 중요한데 방송 시청, 영상을 뒤늦게 시청하신 분들 같은 경우 대응이 좀 늦어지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는 이 손실도 여러분들 중에 또 혼자 매매하시다가 손실 보시는 분들도 많다 보니까 제가 좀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하면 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고 빠르게 매수매도 타점 좀 다 전송해 드릴까 해서 이제는 방송뿐만 아니라 이제는 문자로 여러분들께 문자로 빠르게 보내드려야 되겠다라고 결정을 했고요. 어, 잠시 제 개인 연락처를 좀 띄워드릴까요? 공일공 육이팔구 사사팔팔 번. 자, 이것으로 여러분들 간단하게 셀트리온의 앞글자 단 두 글자만 그냥 셀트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저한테 한 통씩 남겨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을 해서 연락처에다 좀 저장을 할 겁니다. 자, 한 분 한 분 문자가 올 때마다 구독자님들이라고 저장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엔 여러분들께 이제 빠르게 이 단체 문자로 단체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수매도 타점을 그대로 다이렉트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럼 이제부터 집중하셔야 되는 거는 실시간 대응이 가능해지신 만큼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절대 당황하거나 흔들리지 않으시면 됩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이 훨씬 매매하셨던 것보다 훨씬 매매가 쉽고 간단할 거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다만 여기서 어떤 분들이 이제 걱정하는 거는 혹시 이런 게 이제 유료는 아닌지 돈이 드는 게 아닌지 이렇게 걱정들 하시거든요.
근데 그런 거 절대 아니고 저 또한 여러분들께 뭐 대가성 바라고 이런 거 하는 거 아니고요. 어, 절대 그런 거 여러분들이 만약에 있다고 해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절대 그런 거 아셨죠? 제가 여러분들께 뭐 굳이 하나 좀 부탁드릴 게 있다라고 해봤자 요 구독과 <laughs> 좋아요라고 할까요? 이거 말고는 더 없습니다, 여러분. 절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그래도 제가 어, 힘이 나기도 하고 보람도 느낄 수 있으니까요. 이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어, 지금도 방송 중에 좀 이렇게 말씀드리다 보니까 그렇게 잘한다라고 하면 이제 혼자 하지 뭐 이렇게 뭐 다 퍼주냐라고도 <laughs> 말씀하시는데, 어, 제가 이렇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주식 바닥에 한 십오 년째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저도 십 년이라는 세월은 솔직히 말씀드려도 저도 손실만 좀 봤고요. 어, 근데 이 손실도 손실인데 저는 이 십 년이라는 시간이 결국엔 좀 너무나도 안타까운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나마 저는 오 년 정도, 최근 오 년 정도 돼서야 이제 수익을 좀 잘 내고 있는 상황인데, 저는 지금 이 수익 내고 있는 것도 저 혼자만의 힘으로 올라왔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어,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영상처럼 저 또한도 이제 잘한다고 하시는 분들한테 또 배울 것도 배우고 또 익힐 것도 익히다 보니까 최근 오 년 정도 돼서야 수익을 잘 내고 있다라는 거죠. 자, 어쨌든 저도 총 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걸린 겁니다. 지금까지 말이죠. 근데 저보다 지금 더 오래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얼마 안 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그분들께 제가 분명한 거는 분명히 한 말씀만 좀 드리고 싶은 거는 어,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 외롭고 힘든 싸움을 오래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좀 소중한 시간을 좀 줄이면 좋겠다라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라도 제가 이렇게 좀 개인 연락처로 띄워드리는 게 저도 도움 받은 만큼 여러분들께 좀 보답을 해드리고자 어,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편하게 저한테 뭐 궁금하신 거 아니면 또 저한테라도 뭐 배울 게 있어 있다거나 아니면 또 뭐라도 하나 뺏어갈 게 있어 보인다라고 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로 그냥 어, 이런 건 좀 어, 어떤 건가요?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런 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언제든지 편하게 그냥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뭐 도움 드릴 수 있는 건 또 도움 드리고 또 알려드릴 수 있는 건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뒤이어서 나오는 우리 구독자님들께 좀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뒤이어서 나오는 내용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 자료는 찐 구독자분들과 이십팔만 구독자 달성 시까지만 선착순으로 공개됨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미국 우주항공산업의 변화와 투자 기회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현재 스페이스X 독점 체제가 종식됨에 따라 새로운 투자처와 유망주 분석을 좀 빠르게 해야 하는 상황이 왔습니다.
미국 정부가 한 기업만 기다리지 않겠다고 공식적으로 선언을 하면서 기존의 나사, 국방부 등이 스페이스X에 몰아주던 임무를 다른 기업들에게 분산하겠다는 소식을 전했는데요. 자, 우주항공산업은 민간 혁신보다는 정부 계약으로 자금이 움직이는 구조이며 과거 스페이스X가 나사의 계약을 통해 시총 오백오십 조의 거대 회사로 성장한 것처럼 정부 계약 수혜 기업의 주가 급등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어, 그래서 제가 발빠르게 자료 분석을 통해 가장 유력한 우주항공 투자처와 유망주 분석을 가져왔는데요. 자, 먼저 블루 오리진이라는 해외 기업입니다. 블루 오리진은 아마존 씨이오 제프 베이조스가 설립한 회사이자 스페이스X의 유일한 실질적 대항마로 손꼽히는 기업인데요. 나사 달 착륙선 계약으로 삼십사억 달러를 수주했고 궤도 로켓 뉴글렌 발사에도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비상장 기업으로 직접 투자가 좀 쉽지 않은 상황인데요. 그래서 제가 앞선 두 종목을 좀 따로 준비했습니다. 한 종목은 해외 주식이고요. 다른 한 종목은 국내 우주항공 테마의 핵심 종목인데요. 어, 다만 현재 영상에서는 종목명을 좀 공개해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렇다고 알려드리지 않겠다는 것은 아니고요. 아까 말씀드린 구독자 이벤트로 선착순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자 어, 보이시는 번호, 끝에 보이시는 번호로 공일공 육이팔구 사사팔팔 번으로 간단하게 우주항공의 단 두 글자 우주라고만 적어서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면 어, 지금 보시는 자료와 함께 종목명을 보내드리니까요. 빠르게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 편입하시는데 연말과 내년까지 큰 수익을 좀 함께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종목명과 여러분들께 옆에 보이시는 종목을 그대로 준비해 뒀고요. 어, 종목을 여러분들께 빠르게 소개해 드리고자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긴 시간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